정아, 몸싸움 해.
자, 우리 제5회 여의도 청년수회장배 축구대회가 우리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청년수에서는 그 본부석 좌측으로 우리 그 세무사 두 분이 오셔서 우리 학부모님들 무료 세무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뭐 사업자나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 궁금하신 세무법 관련해서 궁금하신 게 있으신 분들은 본부석 옆으로 오셔서 무료 상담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김정환, 정환, 뛰어.
자, 두 번째로 저희가 본부석 앞에 그 커피 거품기를 좀 나눈 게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커피 거품기를 하나씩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측에는 우리 블랙 벤자민이라는 커피숍이 들어와 있습니다.
야, 몸싸움.
지금 목동운동장에는 커피 매점이 없어서 시원한 음료를 판매하고 있으니까 우리 더우신 분들은 옆에 블랙 벤자민 커피 와서 커피를 드시기 바랍니다.
정환이 움직여.
안내방송 드리겠습니다. 2학년 준결승 경기 1구장에서 FC 플레이어 대 김포 JIJ, 2구장에서 FC 서울 상암 대 KSU. 잠시 후 경기 시작하오니 선수 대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다시 다시 다시. 좋다. 와, 좋아 좋아.
움직여 달라고 해.
움직여, 움직여.
그렇지, 그렇지.
가, 뛰어,
움직여.
해. 뭐 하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반칙이야 저거. 공에 맞았는데.
야, 가만히 좀 있어, 좀.
붙어, 붙어.
붙어, 붙어줘, 붙어줘.
또.
뛰어, 더 뛰어. 달려가래.
그렇지. 좋다. 좋아, 좋아, 좋아.
달라고 해, 뛰어.
들어가, 들어가.
어, 빨리 해. 더, 아유. 야, 이러지 말고 뛰어가.
천천히, 천천히 라인 보고.
받아, 니공, 니공.
하나, 벌려, 벌려.
수비랑 떨어져서 다녀. 붙어 다니지 말고.
사람.
그렇지. 좋아, 좋아. 바로 올려, 그냥 바로.
아이고, 이거 최강희
움직여, 움직여. 수비랑 붙어 있지 마. 공간으로 계속 움직여.
오, 좋아, 좋아. 그렇지. 골!
경기를 응원하시는 학부모님께서는 경기장 잔디 밖으로 나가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잔디구장 밖으로 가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뒤에, 뒤에.
좋아!
헤딩을.
아, 올라가, 올라가, 빨리.
와, 성현이 헤딩.
멈춰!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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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됐다.
붙어, 붙어.
자, 그리고 무료 상담하는 곳에 우리 절세 전략과 우리 세무 상식 있는 책들이 비치되어 있으니까 우리 필요하신 분들은 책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자, 필요하신 분들은 세무 관련 상식 책들을 나눠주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없다, 없다.
자, 대회 대진표는 본부석에 있습니다. 대회 대진표는 본부석에 있으니 대진표가 필요하신 분들은 본부석에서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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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자신있게, 자신있게. 붙어, 붙어. 붙어야지.
좋아. 소진이, 소진이. 좋다. 오, 쳤어. 발로 쳤어, 발로 쳤어.
이겼네.
미리 줘야지, 미리.
아, 민주 좋았어.
아, 민규 좋았어.
성현아. 박성현. 아, 잘했어. 서진아, 오른쪽 지켜, 오른쪽.
정아, 밀리지 마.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나와, 나와, 이쪽으로.
상건아, 골 봐, 골 넣어, 골키퍼야.
자, 해, 빨리 해.
오.
뭐야, 엄청 빠르네.
상건아, 골대 중간에 항상 지켜야 돼요. 나가 있으면 안 돼. 중간에 어딘지 봐. 골대 중간에 어딘지 봐. 너무 나오지 말고.
오, 좋다.
그렇지.
15분이죠. 15분. 아니야, 아니야.
골대 뒤쪽 봐서 뒤쪽 너무 앞에 가지 말고.
오, 좋아.
아, 빨리 가! 밀고 가라! 빨리! 가라고, 형님!
사람, 사람.
안 내려.
가라고. 어. 가라고, 빨리! 됐어! 됐어!
그렇지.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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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라고!
오, 좋아, 좋아.
됐다, 됐다, 됐다. 아, 진짜 뭐 이렇게.
좋아, 좋아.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민규부터.
가, 밀고 가, 빨리 가, 유미.
골키, 골키.
누가 좋았어?
안으로 차, 안으로, 안으로.
뭐 올라가, 뭐 압박해, 효나.
압박, 압박.
좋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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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봤어, 봤어.
압박, 압박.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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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그렇지.
됐다, 됐다, 됐다. 아유,
아,
왜 이러냐.
골대 때려야지.
야야.
왜 그래, 저거.
바로 힘 빠졌나?
지금 왜 그래, 또. 왜 울어가지고.
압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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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박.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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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때려! 그렇지!
그렇지, 한 번 더.
안내
샷!
그렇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경기장 안에 들어가 계신 학부형님들은 경기장 밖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자신있게!
경기장 안에 들어가 계신 학부형님들은 트랙 밖으로 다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잘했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제가 잘해.
그 왜?
창건아, 너무 앞으로 나가지 마.
뭐야?
창건아, 너 골키퍼 지켜. 창건아, 골키퍼 지켜야지 뭐해.
그렇지.
뛰어, 뛰어, 뛰어!
그렇지. 앞으로, 앞으로.
밀고 나가.
오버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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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버됐다.
주환, 정환이도 뛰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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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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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정환아, 뛰어!
천천히, 천천히.
김정환!
우리 거, 우리 거. 천천히.
김정환, 뛰어, 뛰어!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침착하게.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민주 뛰어. 민주 더 열심히.
그렇지.
뛰어, 뛰어, 뛰어!
그렇지. 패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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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나이스.
반대, 반대, 반대. 그렇지.
아,
오케이, 오케이. 붙어줘야 돼, 붙어줘야 돼.
때려! 아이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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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리 잡고. 그렇지.
아. 아우, 야.
잘했는데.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봐주고, 사람 봐주고. 상관은 정중앙에 있어야 된다. 맞춰. 좋아.
가자, 가자.
그렇지, 붙어줘, 붙어줘. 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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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
뒤에 봐, 뒤에. 아.
아깝다. 그렇지, 천천히.
아, 때려!
때려!
아이고, 아깝다, 아까워.
아깝다. 각도가 조금 아깝다.
아유,
각도가 조금 아까워.
좋다. 때려, 때려, 때려. 안 나오면 때려. 아유.
좋아! 붙어줘야 돼, 붙어줘야 돼.
그렇지. 아이고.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잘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됐어, 됐어.
오.
어.
좋아, 좋아, 좋아.
아.
붙어줘야 돼. 아. 아까워, 괜찮아, 괜찮아.
아우.
잘해, 제가.
아, 참.
압박, 압박. 그렇지.
야.
좋다! 석재나!
잡아야지.
아.
창건아, 잡어. 발로 하지 말고. 골키퍼잖아.
좋다!
그렇지.
에이, 끝났어?